선생님이
하얀 꽃은, 하얀 꽃은 바탕을 해줘야 하얀 꽃이 나타납니다.
아, 열심히 하시더니. 어우, 몇 년밖에 없으셔가지고. 음, 이렇게 추석이 자주 하세요? 음. 그래서 그래도 어제 좀 알것 같아요. 진짜 춥더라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결을 표시를 해주세요. 중간에 가다가 막 이게 딴 데로 갈 때도 있어. 아예 눈도 좋으셔. 어, 이렇게 연하게.
눈 나쁘지 않아요. 돈 들였거든.
음, 참.
다초점 렌즈 넣었거든요.
음. 색연필은 계속 돌려가면서
아니면 인해로 타고 걸어와서 그쪽에 있는 버스는
해주고 약간 진한 색으로 이제 한 번 더. 제가 이거 조금 더 남겼어요. 꽃을 약간 크게. 얘 꽃이 여기 어깨 부분이 좀 넓어 얘가.
보면 아직도 그게 어색한 게 뭐냐, 어, 그러니까 그게 실, 그러니까 아직 아마추어가 뭐냐면 옆끝 라인을 없애주게끔 선생님 같이 없어지면 그 다음에 그릴 때 이게 싹 같이 덮어지잖아. 근데 나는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 여기가 자국이 이렇게 좀 아직 좀 심하, 심하게 들어가니까 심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다음에 이쪽을 엎을 때는 아씨.
그쵸. 거기 자국이 남는 거지, 이제 겹쳐서.
오, 그래 갖고 또 자꾸 뭔가 하고 그 그걸 지금 이렇게 보면서 아 그래서 끝이 없어져야 되는데 나
그러니까 요게, 어, 여기에서 힘을 주고 이렇게 빼는 거.
그 그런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laughs> 가만히 있어. 근데 내가 또 어, 여기다 또 말소리 들어가면 또 안 되지 그러고 가만히 있어.
아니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또, 또 동영상 딱 틀면 또 뚝딱 그래.
그러니까 그런 선연습도 하셔야 돼.
그러니까 그게 아직까지 나는 하고 싶어도 지금 그 끝이 싹 없어지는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그게 아직도 약간의 하려고 노력하는데도 아직은
음. 아, 이제 얼마 됐다고요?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
일 년이 뭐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사 개월?
그러니까 지금 너무 잘하시는 거야.
오 개월?
일 년 하신 분 같아.
아, 진짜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작품 수도 나오잖아요.
응. 열심히 하면.
그러니까. 여기도 그림자가.
근데 또 제가 한번 또 뭔가 빠지면요. 미친 듯이 해요.
우리 지난번에도 그 얘기했어요. 미치, 미쳐야지 된다고.
음.
제가 어제 미쳤었어요. 편집하는 거야. 하루 왼종일.
감사합니다. 말 좀 하래요. 여기.
많이 드세요.
<laughs> 동영상, 동영상 찍을 때 말 좀 하래요.
<laughs> 많이 드세요.
아니, 선생님이 하셔야지 왜 날 보고.
그런 거 좋아해요. 네. 여기가 형태가 지금 뚜렷하지 않으니까 어딘가는 진해져야 돼요. 어, 진하고 흐린 것이 있어야 얘가 형태가 잘 드러나는데 지금 여기 가운데 어둡게 해주시고 이제 꽃이 조금 살아났네요. 이제 여기에서
아, 저분들 오시면 저 책에, 그 책에 은조는, 은초는 이거, 이거 꽃이 있나?
네, 있어요.
어, 그거 내가 크게 하나 해볼까, 다시? 아, 이거 너무 조그맣게 하니까 또 완전히 디테일하게 살아나질 않아.
여기에서도 쭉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들어간 부분은 햇빛을 좀 덜 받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어두워야 돼. 어두워져서 이렇게 풀어주고 여기서도 여기 들어간 부분 진하게 해서 바깥으로 오면서 풀어주고.
아, 그 디테일이 잘 되더라.
음, 음.
그냥 이거는 사실
여기도 얘랑 얘랑 잎 구분하려면 여기 잎새의 그 두께, 여기 하얀 라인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음.
그래야 앞뒤 구분이 된다고. 예. 여기도 잘 보시고, 이게 두 송이네. 아니구나.
음, 아니요, 한성이야.
한 송이구나.
음.
응. 여기 형태 안 보이는 거 잘 해주셔야 돼.
이렇게 하얀 라인 만들어내는 게 힘들어요.
뒤에 있는 거. 음, 힘들죠. 이게 참 애매하게 돼 있네. 이렇게 애매하게 돼 있는 애는 얘를 조금 앞으로 좀 당겨 써도 돼. 이렇게 당겨가지고 가지가 요만큼 보이면 얘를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거 잘못 표현하면 얘가 이상해지는데, 얘 야, 약간 형태가 음, 약간 애매하게 됐네.
음, 음.
여기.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얘랑 똑같이 안 그리셔도 돼. 제가 그러잖아요. 똑같이 그리면 혼낸다고. 그러니까 약간 융통성 있게 하셔도 돼.
아, 난 지금 모방도 힘들어. 모방 해내는 것도, 어, 너무 잘했다. 막.
음, 그러니까 제, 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하는 건 그만큼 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키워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응용을 한다고? 오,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를 더 시도해 보라고 발전하시라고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음,
너무 처음이신 분한테는 이런 거 얘기도 못 하죠.
도전을 해야겠네.
그렇죠.
아, 도전 좋아. 음. 내가 이거 여기까지 온 건 도전이었어.
그렇죠.
안 돼? 씨, 해봐. 네.
그러니까 제 역할이 그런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고 슬럼프가 있어도 잘 극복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같이 이렇게 섬세한 라인이 아직은 좀 부족해.
음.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해보면,
선생님 저런 거 외워.
아니, 저렇게, 아,
음, 하시다 보면 자꾸 생겨요. 이렇게 하시면서 얘랑 얘랑도 지금 구분이 잘 안 되거든요. 여기가 이게.
응, 응,
그러니까 그럴 때는 여기다가 세밀하게 이 요런 라인 그거를 남겨놨어야 돼.
응, 응,
여기도 여기만 남겼잖아요.
응.
이쪽도 남겼어야 돼.
음.
그래야 얘랑 얘랑 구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약간 남기신다고 했는데 이쪽 라인. 그런데도 약간 부족하니까 그럴 때는 그 반대편에 있는 애를 진하게 해주시면 돼. 그러니까 하얀 애를 돋보이게 하려면 옆에 있는 애를 시커먼 애를 갖다 놔.
그러니까 한다고 했는데,
음, 그쵸. 약하죠? 음, 음, 음. 부족한 걸 채워가고 있는 중이니까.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음.
선생님은 어반 스케치 여기서 그 다음, 이 다음 시간에 말고 또 어, 어디서 또 해요?
오빠 어지간히 하고 싶은 거 계속 얘기하더라고.
음. 스케치 하고 싶어, 스케치.
아, 진정.
아, 근데 내가 이걸 끝나고 나서 바로 하는 거는, 그거는 한계가 느껴져. 힘들어.
토요일 날은 뭐 하세요?
응?
토요일 날은 뭐 해?
평일에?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아, 토요일.
바쁘죠?
되지 뭐.
바쁘고.
음.
아, 아, 그거 진접에 사신다는 거?
월요일, 화요일 해요.
월요일, 화요일?
음. 근데 거긴 자리가 없어.
거기는?
꽉 찼어요.
아,
그 들어오시는 분들도 각 대기했다가 이제 한 분이 뭐 일이 있어서 취소하고 이러면 들어오고 이러더라고요. 거긴 인구가 많잖아요.
어디? 진접이요?
음, 인구 엄청나.
근데 여긴 왜 빈 거야?
여기 없잖아, 사람이.
그쵸. 인원수에 비례, 인구수에 비례.
근데 이 시간대 하는, 이 다음 시간에 하는 거는, 어우, 내 노동의 한계를 느껴.
여긴 별내, 별내동에서 안 오면 여기도 전별이야.
어디?
맞아, 맞아.
별내동?
여긴 별내동에서 많이 오더라고.
그치. 여기 계신 분들 다 별내동이야. <laughs>
음, 여기 별내면만 바라보면 사람이 없어.
별내면 아까 여기 그, 그 친구들.
음. 여기도 엄청 가늘어, 정말. 아, 대단하십니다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느니까 그게 탁 도드라지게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아, 참.
숫자 한번 좀 늘려.
그러면서 끙끙 앓아, 끙끙 앓아.
끙끙킁. 괜찮아요. 뭐. 너무 오랫동안 앓지만 않으시면 되지. 나중에 이제 하는 데는 놓쳤으면 칼로 살짝 긁어줘야 돼. 방법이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도 지금 약간 선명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확 살네. 이런 데도 이런 데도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얘도 구분이 안 되네. 여기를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그런 면에서 되게 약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마음이 약한 것도 있는 거예요.
<laughs>
사람, <laughs> 사람이 연약하다고 다 연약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소심한 편이거든요. 어디 가서 말 못해요, 먼저. 근데 또 뭐 할 때 보면 어휴, 쟤 여자야 남자야 막 이럴 정도로 또 할 때도 있고.
음.
음. 여기도 색연필은 항상 돌려가시면서.
어우, 좀 있으면